네 뒷모습 나와도 돼? 잘 살고 있었니?
갑자기? <laughs> 지금 영상에 남겨서 니도.
<laughs> 다시, 다시 설명해봐.
아?
뭐라 하시는?
이거는 리조또 크림에 머시기 올린 거고, 이거는 사과 케일 주스.
이렇게 망고.
망고 주스? Yes.
응, 짠하자.
음.
맛있다.
음.
건강해지는 맛인데.
먹을 건데? 그런 것 좀 확대해서 찍지 마라.
들켰노? <laughs> 아, 떨어뜨렸잖아.
뭐, 아니, 그러면. 네.
<laughs> 짠. 맛있다. 방울토마토.
아, 그래?
응.
이거 맛, 나, 났나?
어. 어, 나 먹었는데.
진짜 웃기네. 이게 너무 웃기다.
네. Oh, what is this?
니어키? 이것도 이제 엠지 그거야?
몰라, 그냥 하는 건데. 네? 우리 이제 이거 먹고 서로 웃으면 안 된다.
그러니까. 우리 마을버스 타는 거예요?
네.
콧물 흘리는 거 나와, 계속 나와도 되나요?
계속, <laughs> 계속.
<laughs> 어. 너무.
야,
야, 따뜻하다. 커피 이천이십이 년부터 하셨대.
어, 최신이시네.
어우야.
아휴. 니 나는 솔로의 정숙 알아?
비제이 할래?
어? 목소리 좀 낮추세요.
뭐지, 뭐?
짜증난다 정말.
재밌는데?
여기서 이러고 있니? 새치가 많이 나왔다, 야.
어, 고양이다.
어디? 어? 어?
왜 무서웠어?
응.
아, 여기도 근데 석양 지는 거 멋지다.
진짜. 오, 세상에.
여기 봐봐, 저기 산토리니.
산토리니. 코리아 산토리니.
어, 너무 예쁘다.
음.
저기는 좀 신기하다.
되나?
어. 어.
어.
우린 저기를 다 가봐야 돼.
뭔가 새롭다.
음. 수정이 나오니까 또 새롭네.
<laughs> 나 이거 보고 수정이 같다 그러잖아.
<laughs> 그 자격지심이야.
<laughs> 저 등, <gasps> 바다 냄새.
어, 바다 냄새 난다. 여기 확 난다, 야.
뭐야, 바다 냄새 엄청 난다. <laughs> 아까 막 들어가지도 않네.
진짜 놀러 온 거. 어, 수정 seafood. <laughs>
야, 내 엄청 많이 한다. 말도 마라.
바꾸노. <laughs> 야, 아니요.
여러 가지 한다. 야, 니 밑에 어, 저기 미끄럽다. 조심해라.
다리.
자리 없어요. 에.
그거 왜 찍는 거야?
뭔가 뭔가 휘몰아쳐서 정신이 없다. 멍게도 주시네.
너 이거 잘 먹어? 나 많이 먹어.
니는 못 먹어?
어. 다 드세요.
이 초딩이네. 멍게.
광어. 왠지 여기 있는 거 꺼내 먹고 싶다.
응? 오랜만이네. 아, 또 오랜만이지. 피부 피부 와.
금영구역에서 먹을까?
그래. 원래 이래?
우와.
향이 바로 나.
응.
오, 벽난로 감성.
우와, 우와.
약간 뒤에서 보면 어, 추운데.
어.
전쟁이 났다.
야, 이거 그래도 봉수대 이거.
<laughs> 전쟁이 났다. 약간 달달하기도 하고. 먼 길 와서 찾았어요. 이유는 묻지 마세요.
안 녹았겠지?
괜찮을 것 같은데. 짠하자.
짠.
짠. 음, 가루가 근데 후추 같은 게 왜지?
비슷한.
꼭 파이팅.
파이팅.
안 달아서 좋다. 음. 아차차. 범일역 칠 번 출구로 가시면 나와요.
십 분 걸으셔야 돼요.
네.
일로 가면은 친구 촬영지도 나와.
아, 뭐 맞다, 아이가. 어, 세상에. 저거 봐라.
뭐 관심 있으신 거야?
아니, 뭔가 대단하잖아.
감성이 있어?
어. 감성의 도시.
일로 가면 막 부산 바이브 장난 아닌데 이거.
<laughs> 이것은 왜 이렇게, 그것은 왜 이렇게 그런지 합니까?
공사를.
분위기 무엇?
어, 근데 진짜 부산 바이브다. 맞지 맞지? 좀 심하긴 한데 부산 바이브.
분위기, 분위기 무엇?
부산 바이브.
이것도 <laughs> 촬영지인가요? <laughs> 처음 와봐요.
응.
세상에.
이거 왜 찍는데? 근데 여기 약간 진짜 부산 바이브지 않아? 저기.
어, 어. 음, 부산 바이브. 부산 갈매기.
갈매기. 그다음 모르겠어.
왜 몰라?
아,
부산 갈매기. 엄마, 엄청나. 기대 만발.
만발 만발.
분위기 좋고요.
우리 지원이 잘 먹네.
아, 지금 나? 지금?
싹싹 긁어 먹었네. 이야.
하시고 있나? 편히 구경하고 가라는데 무슨 아니야?
진짜 편히 갑니다. <laughs> 정말 편하게 구경합니다. 에? 부바. This is 부바. 약간 시메릭.
나도.
<laughs> 너 나랑 관광 동기가 되어 있니?
난 아까부터 많이 심해.
아, 이거다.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지, 과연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거예요.
예쁘다. 나 벌써 마음에 드는데?
네? 어이구, 고양이다.
뭐야, 이거?
야, 너무 웃기다.
야, 너
뭐 하는 거야? 너무 귀여워.
요가하고 있어. 요가하고 있어. 깜짝이야.
너무 귀여워.
놀랬니? 미안. 네. 너무 좋다. 네. 귀여워. 뭐 먹을래?
너무 귀엽다.
그니까, 나 이것도 너무 귀여워. 했지? 지원.
할래? 어, 만 천 원. 어, 어. 맛있을 것 같아. 그치. 술 말고 계시는 거예요? 어, 진하다. 어, 진하다. 그치. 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?
음. 나 손 씻었디.
응.
맛있지? 어.
지금 내 구한말 엄청.
배고픈 시세.
응.
턱에 묻었는데? 응?
어떤데?
이거 설명이 더 어려워. 먹어봐.
왜?
우묵, 우묵가사리 아니야?
뭔가 있잖아.
응?
푸딩? 푸딩 같아.
오. 음.
맛있는데?
음. 괜찮은데?
이건 종이야?
음, 먹어보면 돼. 건강하이세이.
건강하세요. 세이.
행복하이세이.
세이.
세이세이. 와줘서 고맙세이.
이게 뭐야?
아리가또세이. <laughs>
안녕.